자, 이번 시간에는 홈트레이닝, 말 그대로 집에서 할 수 있는 트레이닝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이제 이 야구는 트레이닝, 이 트레이닝의 중요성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예전에는 훈련 시간이 열 시간이라고 하면은 아홉 시간 정도는 기술 훈련을 했고 나머지 한 시간은 트레이닝 훈련을 했던 시대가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열 시간의 훈련 시간이 소요가 된다고 하면은 일곱 시간 정도에서 여덟 시간까지는 트레이닝법을 계속해서 훈련을 합니다. 예전하고 많이 바뀐 거죠. 예전에는 많은 경기가 아니라 중요할 때, 중요한 경기마다 잘하는 모습을 원했던 시대가 있었던 그런 시대가 어, 있었지만 최근에는 어, 가늘고 길게, 그러니까 많은 경기를 계속해서 꾸준하게 출장을 할 수 있는 게 더 높게 평가를 받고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몸관리 트레이닝법에 대해서 굉장히 투자도 많이 하고 인식이 많이 바뀐 그런 시대가 됐죠. 자, 어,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더 좀 드리겠습니다. 음, 집에서 그냥 일상생활에 집안에서 할 수 있는 훈련들, 지금 제가 이제 보여드릴 수 있는 이 자세들이 실제로 선수들도 어, 야구장이나 웨이트 트레이닝장 또는 집에서 아니면 스프링 캠프를 가서도 하는 훈련 어, 방법을 몇 가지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자세를 몇 번 취해봤는데 저는 제가 설명한 것보다도 더욱더 안 되더라고요. 제가 이제 어, 은퇴를 한 지 이제 이 년이 딱 됐는데 벌써 이 년 만에 몸이 한 방에 훅 갔어요. 아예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자, 어, 가장 먼저 티비를 보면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어, 트레이닝 방법을 한 가지를 선보이겠습니다. 이게 이제 코어 운동이라고 하는 건데, 자, 이런 식으로 몸을 지면에 댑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버티는 거예요. 자, 아까 자세와 조금 다른, 어, 아까는 이제 전신 그리고 후반부 이쪽이 운동이 됐다고 하면 지금은 옆에. 어, 많이 힘듭니다. 지금 제가 이 자세를 시범을 보였는데 불과 한 십오 초, 이십 초밖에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 너무 힘들어요. 예. 근데 어, 미니멈으로 책정이 돼 있는 시간이 삼십 초를 버텨야 된다고 합니다. 최소.
삼십 초씩 오 세트 정도를 하시면은 굉장히 효과를 본다고 해요. 이 동작이 음, 사람의 발목부터 어, 가슴 위에 목 있는 데까지 온몸에 이제 그 전신 운동이라고 해요. 그리고 힘도 굉장히 좋아지고 몸도 굉장히 균형 있게 변화가 된다고 합니다. 이 운동이. 근데 이거는 이 트레이닝법은 사실은 뭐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어, 어떤 특정한 장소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냥 본인이 이 자세를 취할 수 있는 그런 공간만 확보가 된다고 하면은 누구든지 할 수 있는 훈련이라고 해요. 예전에는 어 제가 이 트레이닝법을 배우지 않았다고 하면은 지금 이 자리에서 뭐 복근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뭐 푸시업이라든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을 텐데, 저도 이제 그 구단 트레이너들한테 어 직접 문의를 해서 어 이런 부분을 이제 배워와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데, 이걸 삼십 초씩 오 세트 저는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하시면은 몸도 좋아지고 또 힘도 생기고 그러면서 야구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면 됐지 마이너스는 절대 나타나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얼야구존!